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도요. 어디로 간 거야? 아, 여기 깜깜한데. 저기? 자기야, 오늘 카페에서 만나자고 했잖아. 나 벌써 왔어. 기다리는 중. 어? 아직 십 분 남았어? 괜찮아. 난 일찍 오는 거 좋아하거든. 보고 싶어서 일찍 나왔지 뭐. <laughs> 응? 저기, 저 여자는 왜 저기 있어? 설마, 아니겠지? 뭐야? 진짜야? 손을 잡고 있잖아. 아니, 저게 뭐야? 저게 무슨... 미친 거 아니야? 나한테 삼십 분 뒤에 보자고 해놓고 지금 다른 여자랑? 진정해. 진정하자. 아니야, 아니야. 오해일 거야. 그냥 아는 동생일 수도 있고 회사 동료일 수도 있고. 저 여자가 왜 네 팔을 껴안고 들어갔는데? 야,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어, 나왔어? 응. 나 지금 카페 앞이야. 늦어서 미안? 뭐가? 아, 그래? 급한 일 생겼어? 다음에 보자고? 그래, 알겠어. 조심히 가. <laughs> 나한테 거짓말을 해? 좋아. 그럼 나도 내 방식대로 할 거야. 다행히 어디 갔는지 봤어. 따라가는 거? 어렵지 않아. 자기 차 번호판 외운 지 오래됐거든? 아, 진짜. 심장이 너무 빨리 뛴다. 화가 나는 건지 슬픈 건지 아니면 흥분되는 건지.
여기는 주택가네? 혹시 저 여자 집? 하, 저기 들어가네. 이 층 빌라. 호수는 이백삼 호? 하, 진짜. 하, 일단 진정하고 계획을 세워야지. 여보세요? 응, 나야. 별장 열쇠 어디 뒀더라? 아, 현관 서랍? 알았어. 오늘 혼자 좀 쓸게. 어? 배달입니다. 치킨이요. 이백삼 호 맞으시죠? 여기 적혀 있는데. 어? 오랜만이다. 아니, 처음 보는 건가? 나 많이 봤는데. 너는 날 처음 보지? 조용히 해. 안 그러면 너부터 처리할 거야. 시끄러워? 아, 진짜. 너, 너는 가만히 있어. 움직이면 진짜 가만 안 둬. 자기야, 자기야, 나왔어. 침실에 있어? 자기야, 일어나. 우리 나가야 돼. 나? 나는 자기 여자친구. 그래? 여자친구 없다고 했어? 나한테는 나만 있다고 했는데. 자, 일어나. 우리 갈 거야. 별장 가자. 안 가? 그럼 여기서 이 여자 앞에서 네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, 우리가 어떻게 지냈는지 다 말할까? 아니면 조용히 따라오고. 선택해. 너는 이 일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 경찰 신고하면 네 가족도 위험해질 거야. 알았지?
하, 드디어 도착했다. 내려. 이러지 마? 네가 이러지 말았어야지. 앉아. 손 내밀어. 내밀으라고. 다시는 안 그런다고? 다시는? 다시는이 어딨어? 이미 했잖아. 아프다고? 참아. 네가 날 아프게 한 것보다 덜 아플 거야. 하, 하, 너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. 그거 알아? 나 며칠 동안 못 잤어. 자기가 바람 피우는 꿈 꿔서. 근데 그게 꿈이 아니었네? <laughs> 뭐? 미안? 미안하면 다야? 나한테 사랑한다고 했잖아. 나만 본다고 했잖아. 다른 여자는 눈에도 안 들어온다고 했잖아. 그게 다 거짓말이었어? 화장실? 뭔 화장실이야. 참아. 알았어. 그럼 발목만 풀어줄게. 절대 이상한 짓 하지 마. 알았어? 화장실 저기야. 오 분 안에 나와. 하, 내가 너무 심했나? 아니야, 잘한 거야. 자기가 잘못한 거지. 뭐야? 야! 아, 뭐야? 창문으로 도망쳤어? 야, 어딨어? 나와. 어디로 간 거야? 아, 여기 깜깜한데. 저기? 아, 잡았다. 아, 도망치려고? 너 진짜, 나 진짜 화났어.
네가 도망가서 얼마나 뛰었는지 알아? 미안? 미안하면 다야? 아, 힘들어. 이젠 침대에 묶을 거야. 손도 발도. 안 돼? 네가 뭘 안 되라고 해? 하, 풀어달라고? 안 돼. 아, 진짜. 숨이 아직도 안 돌아와. 너 때문에. 너 때문에. 아, 그 여자 누구야? 물어봤어. 누구냐고.